코스피, 총선과 미 물가 충격에도 강보합 이천칠백 선 방어. 코스피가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 이튿날인 십일 일 미국의 물가 충격 등 악재가 겹치면서 장 초반 크게 하락했으나 장중반 등의 이천칠백 선을 유지했습니다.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장보다 일 점 팔 포인트, 영 점 영칠 퍼센트 오른 이천칠백육 점 구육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삼십구 점 칠육 포인트, 일 점 사칠 퍼센트 내린 이천육백육십오 점 사로 출발한 이후 낙폭을 줄인 끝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이 이달 들어 최대 규모인 일조 이백이십억 원을, 개인도 사백삼십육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반면 기관은 일조 칠백구십칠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이는 올해 일월 삼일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전날 밤 예상치를 웃돈 미국의 삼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로 인해 금리 인하 전망이 크게 후퇴하면서 미국의 국채금리가 급등하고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는 등 대외 환경이 악화됐음에도 선방한 모습입니다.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날보다 구 점 이 원 오른 천삼백육십사 점 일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오늘 코스피가 기관의 순매도세로 약세를 출발했으나 외국인과 개인의 순매수세에 힘입어 강세로 전환했다라며 반도체 수출 실적 상승과 한미반도체의 마이크론 계약에 따른 반도체 및 전력기기 업종 강세가 상방 압력으로 작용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삼성전자가 영 점 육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 점 영일 퍼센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일 점 육 퍼센트, 현대차가 오 점 칠 퍼센트, 기아가 삼 점 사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마이너스 일 점 이사 퍼센트, 셀트리온이 마이너스 영 점 구구 퍼센트, 포스코홀딩스가 마이너스 영 점 팔칠 퍼센트, 네이버가 마이너스 이 점 팔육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가 마이너스 영 점 팔오 퍼센트는 내렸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운수장비가 이 점 사팔 퍼센트의 상승폭이 두드러졌습니다. 반도체 장비업체 디아이가 십일 점 구칠 퍼센트가 포함된 의료정밀이 일 점 이구 퍼센트가, 반도체주가 포함된 전기전자가 일 점 영삼 퍼센트도 올랐습니다. 반면 전기가스업이 마이너스 삼 점 오오 퍼센트, 보험이 마이너스 삼 점 삼오 퍼센트, 증권이 마이너스 이 점 삼삼 퍼센트 등 기업 밸류업 지원 정책에 따른 수혜가 기대된 저피비알 업종들의 낙폭이 컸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일 점 이삼 포인트, 마이너스 일 점 일사 퍼센트 내린 팔백오십팔 점 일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전장보다 팔 점 오삼 포인트, 마이너스 영 점 구구 퍼센트 내린 팔백오십 점 팔오로 출발한 뒤 하락분도 대부분 만회했습니다.
코스닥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이백사십구억 원, 오백이십팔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개인은 팔백이십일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를 방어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가운데 에코프로비엠이 일 점 영육 퍼센트, 알테오젠이 일 점 영칠 퍼센트, 엔켐이 영 점 육구 퍼센트, 리노공업이 일 점 오구 퍼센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영 점 칠구 퍼센트, 이오테크닉스가 이 점 일구 퍼센트 등이 올랐습니다. 내린 종목은 에이치엘비가 마이너스 일 점 육삼 퍼센트, 셀트리온제약이 마이너스 영 점 팔삼 퍼센트, 에이치피에스피가 마이너스 사 점 영육 퍼센트 등이었습니다. 에코프로는 전날과 같았습니다. 이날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십이조 사천팔백오십칠억 원, 육조 사천팔백삼십칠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